어, 사십 대 초반에 한 부인이 건강진단 결과 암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암이 오래 이미 진행되고 있다. 불행한 선고를 받았죠. 어, 그분에게는 중학교 다니는 음, 아들이 있었고 고등학교 다니는 딸이 있었죠. 의사는 그분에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고통을, 고통스럽지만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이나마 이 땅에서 더 오래 생존할 수 있는 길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어차피 고칠 병이 아니니 편안히 요양을 하면서 죽음을 대비하라는 말이었어요. 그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를 며칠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했죠. 어, 기도하다가 그분 하나의 결심을 이제 했죠. 그리고 아이들, 자기 자녀들에게 감동적인 편지를 한 통 썼습니다. 엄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단다. 엄마는 죽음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땅의 삶에 미래는 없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방사선 치료를 받기로 선택했다. 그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너희들 때문이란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지내고 지, 지나고 있는 너희들이 엄마를 필요로 할 때 그곳에 있기 위함이다. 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너희들이 정말 필요한 시간에 엄마가 너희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질병과 싸우기로 결심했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방사선 치료는 고통스러운 것이죠. 항암 치료 쉽지 않죠. 하지만 그분은 자기가 고통을 겪어야 될 이유를 발견한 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되시나요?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고통을 겪을 이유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 그 고통을 견뎌낼 수 있어요. 여러분, 고통은 고통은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고난은 겪어낼 이유를 발견하면 그때부터는 사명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면 우린 피하고 싶고 죽고 싶고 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지요.
누구나가 다 고난의 인생을 살아가지만 고난의, 고난받을 이유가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안에 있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찾을 수 있죠. 자, 먼저 삼 절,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여 있거늘. 예수님께서 어느 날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예배를 드리러 가셨는데 거기에 손 마른 사람이 있어요. 유대인 고전에 읽어보면 이 사람이 석수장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석수장이 돌을 이렇게 깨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손이 마비됐으니까 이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가족 어, 전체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마가복음 전체를 다 보지 않아서 지금 그렇습니다만은 예수님이 계속 안식일에 병을 고쳐왔어요. 이것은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 바리새인들은 어 그래 오늘 어, 네가 왔구나. 자, 손 마른 자가 있다. 어, 네가 어, 과연 이 손 마른 자를, 자를 고쳐줄 거냐 말 거냐? 그래, 고쳐준다면 오케이, 너는 이제 난 고발할 거다. 너희들 너를 고발할 거다. 바로 현행범으로 붙잡아 가겠다. 뭐 이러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보는 거죠. 정안에 떡하니 손 마른 자가 있어요. 만일 그 사람을 고쳐주면 주님은 고난당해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은 넘어가겠죠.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그 문제를 처리해 나가십니까? 자, 삼 절로 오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완악함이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까? 안 고쳐주셨습니까? 고쳐줘요. 당할 고난과 고통을 생각지 않으셔요.
이거 고쳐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아셔요. 그래도 주님은 후퇴하지 않죠. 오히려 당당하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악을 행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것, 사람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모든 사람들은 잠잠해요. 하지만 주님은 그 손 마른 사람에게 말합니다. 손을 내밀어라. 탁 내미니까 주님께서 고쳐주시죠. 왜 고쳐주시는 걸까요? 왜 주님께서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것입니까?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왜 주님은 자신에게 불이익이 돌아올 것을 뻔히 알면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음을 알면서 이 일을 왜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날 자신이 고통받아야 될 이유를 발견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뭘 발견했다고요? 고난에? 고난을 겪을 수밖에, 겪어야 되는 이유예요. 왜요? 자신이 고난을 받더라도 한 사람을 살려내면 그 가정이 생명을 얻기 때문이죠. 내가 고난을 받아내면 저 사람이 살아요. 고난에, 고난을 당해야 될 분명한 이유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그 손 마른 사람의 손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이라는 규칙 안에 묶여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해요. 하지만 주님은, 주님은 주님의 중심에는 고난받을 만한 이유, 그것이 있었죠. 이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입니다. 그분이 고난을 찾으시는 이유, 일부러 좋아서 고난 찾은 건 아닙니다. 고난을 당하신 이유, 십자가 지신 이유가 뭐냐? 십자가를 지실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예요. 고난이라는 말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패션으로라는 영어 단어에는 고통을 당하다, 견뎌내다, 참다 그런 말이 있어요. 하지만 이 고난이라는 말에는 열정이다, 격정이다라는 말도 함께 따라오죠. 고난을 겪는 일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고난을 겪어야 될 이유를 발견하게 되면 고난은 그 다음, 그 다음, 그, 그 다음부터 열정을 일으키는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살아야 될 이유가 돼요. 사명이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발견해야 될 중요한 것입니다.
고통이 고통스럽기만 한 이유는 뭐냐? 아직 고통을 겪을 만한 뭘, 뭘 발견 못한 거예요. 이유를 발견 못한 거예요. 이유를. 내가 지금 왜 고통을 겪고 살아야 될지, 고통의 가치, 내 고통이 어, 무엇을 하는지를 발견 못한 사람들은 고통은 죽을, 죽을 맛이죠. 그냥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하지만 고난의 이유를 발견한 사람, 고난을 겪어야 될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고난은 기쁨이죠. 사명이죠. 삶의 이유죠. 열정을 일으키는 것이죠. 내 삶 속에서 고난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제가 저희 어머니 이야기를 가끔 했는데 저희 어머니도 그랬어요. 정말 살기 힘든 삶을 사셨죠. 아버님이 너무 힘들게 하셨어요. 그러나 그때 어머님이 가끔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내가 너희들 때문에 산다 <laughs> 그랬어요. 우리들 너희들 때문에 산다. 어머님이 발견하신 것은 무엇이에요? 고, 고통스럽지만 고통, 고통을 당하실 뭘 발견하신 겁니까? 이유가 있는 거야. 자식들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고통이 고통이 아닌 거예요. 고통이 열정이 되는 거야. 아, 어떻게든지 내가 살아나야 된다. 내가 살아야지 자식들이 산다. 이해되십니까? 고난의 이유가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고난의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고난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고난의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고난 속에서도 열정을 가지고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이 사순절에 어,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 줄 아세요? 정말 삶의 고난 때문에 이 고난 좀 비켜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고난의 이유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난의 이유가 필요합니다. 왜 내가 고난을 겪어야 될까? 이 고난을 막, 막 하기 싫다고 도망다니고 여행 다니고 회피하고, 여러분 그런다고 이 고난 문제 해결되지 않아요. 고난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유를 찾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중요해요. 그것이 중요해요. 그것만 있으면 우리는 어떤 고난 속에서도 두 눈 똑바로 뜨고 희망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어느 중학교 일 학년을 가리키는 크리스찬 선생님의 이야기예요. 그녀가 가르치고 있는 반 학생 중에서 아주 우수한 학생이 있었어요. 들어올 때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들어왔는데, 아니 일 년 동안 지켜보니까 계속 이 아이의 삶이 망가져가기 시작해요. 성적도 점점 떨어져가고 반항적이 되고 급기야 불량 학생이 되었습니다. 선생님도 기피하고 친구들도 아주 두려워해요.
점점점 문제아 취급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선생님은 아니 저렇게 우수한 학생이 저렇게 된 데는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뭘 알게 됐냐면 그 학생의 부모님이 별거 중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별거 중. 환경조사란을 보니까 기독교라고 써 있어. 믿는 가정이죠. 자기도 기독교인임을 이해했기 때문에 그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기도하다가 지혜를 주셔가지고 이 선생님이 그 부모님들 양쪽 별거하고 사신 분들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부모님 따로따로 살고 있었는데 아들 성적 문제로 좀 의논하고 싶으니까 학교에서 좀 나 좀 봅시다. 선생님 부르니까 안 그럴 수가 있나. 그래서 이제 그 엄마 아빠가 따로따로 이제 학교에 왔는데 딱 와서 보니까 선생님이 한 사람을 부르니까 둘이 다 부른 거야. 이게 부부가 쳐다보고 놀란 거지. <laughs> 거기에서 그 아내와 남편이 그냥 불편해가지고 선생님 막 째려보고 막 이제. <laughs> 근데 이 선생님이 그 부모를 보고 그런 말을 했죠. 아들의 잃어버린 인생의 방향을 되찾으려면 두 사람의 도움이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분을 다 불렀으니 양해해 주십시오. 그리고는 그 부모에게 충격적인 그 아이의 학생의 시험 답안지를 보여줬어요. 그분은 영어 선생님이었어요. 어느 날 학생이 답안지에 답을 쓴 걸 보니까 답은 쓰지 않고 막 낙서를 해댔는데 반항하는 거예요, 인생을. 어, 그런데 그 휘갈겨 쓴 낙서의 한쪽에 보니까 그 학생의 마음의 진실이 담겨 있는 글이 그 속에 있었어요. 선생님이 거기에 빨간 줄을 탁 쳐놓고 엄마 아빠에게 보인 거예요. 보시라고. 휘갈겨 쓴 낙서. 그런데 그 끝 무렵에는 그 아이의 진실한 독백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엄마 아빠 난 누구하고 살아요? 음. 이혼하면 누구냐, 누구하고 사냐고요? 엄마 아빠 나 누구하고 살아요? 엄마 아빠 난 둘이 다 필요해요. 둘 다 다 필요해요. 그리고 맨 마지막 구석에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엄마 아빠 우리를 좀 사랑해 주세요.
이것을 보는 순간에 그 아버지가 고개를 떨궜죠. 엄마도 고개를 떨궜어요. 깊은 정적이 흘렀어요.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두 분이 기독교인인 것을 알고 있는데 저도 크리스찬입니다. 제가 좀 기도해 드릴까요? 그리고는 그 선생님이 부모의 손을 꽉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 교무실이 그냥 통곡의 장으로 변했어요. 엄마 아빠가 막 들, 어깨를 들썩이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그 선생님은 자기의 이야기를 쓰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날 부부는 기도한 후에 손을 잡고 교정을 나섰다. 그날 그 부부는 함께 살 때 겪는 고통보다 함께 겪어내야 할 고난의 이유를 찾게 된 줄 믿습니다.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함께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 깨어진 가정이 다시 하나가 되고 학생이 다시 자기의 삶의 방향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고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고난을 겪어내야 될 이유가 있었던 줄 분명히 믿습니다. 고난만 있었다고 한다면 십자가를 못 지셨을 거예요. 그러나 고난만 있는 게 아니라 고난을 져야 할 이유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고난의 이유를 찾지 못하면은 우리는 고난 앞에 도망다녀요. 우리는 고난이 죽을 이유가 돼요. 그러나 고난을 겪어내야 될 이유가 있다면 그 고난은 여러분들에게 삶의 에너지가 되고 열정이 되고 삶의 이유가 되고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불태울 만한 가치가 있는 고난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고난의 이유를 찾으셔야 돼요. 고난을 빨리 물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고난을 겪어야 될 이유를 알게 해달라.
고난의 이유를 발견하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거룩한 인생을 힘차게 열정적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